피고인 윤석열을 무기징역에 처합니다.
이런 재판은 왜 했습니까?
오늘 선고 결과에 대한 입장 한 말씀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선고 결과에 대해서 간단히 입장 부탁드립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가려지는 것은 자기의 눈일 뿐입니다. 구름이 걷히면 태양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명백히 드러난 진실과 우리 헌법과 형사소송에서 정한 법리와 증거 법칙이 무시되는 이런 판결이라면 특검에서 정한 결론대로 내리는 판결이라면 지난 1년간 수십 회에 걸친 공판은 요식행위였습니까? 이런 재판은 왜 했습니까? 이미 내려진 결론, 특검이 정해진 결론이라면 그냥 재판 없이 선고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법이 무시되고 법률과 양심에 따른 판결이 이루어지지 않는 대한민국의 형사소송 절차, 오늘 법치가 붕괴되는 현실을 보면서 향후 항소를 해야 할지, 이런 형사소송 절차를 계속 참여를 해야 될지 회의가 듭니다. 이 부분은 대통령과도 상의를 드리고 변호인들끼리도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증거에 의해서 인정되지 않는 사실을 내심을 추론해서 또는 상황에 비추어서 결론 내는 판결은 이 법리에 또 형사소송 원칙에 전혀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법과 원칙이 지켜지지 않는 대한민국 형사소송 절차 참으로 참담합니다.
오늘 결과 전혀 예상을 못 하셨습니까?
어떤 결과를 놓고 미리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저는 변호사이고 법조인입니다. 법조인의 시각에서 의견서를 내고 기록을 검토하면서 충분히 이 결과를 저희들은 상상을 했습니다. 이것은 법리적으로 내란죄가 성립될 수 없다. 증거가 없다. 증거 법칙상 증거가 전혀 없다. 그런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법리와 증거 법칙이 깡그리 무시된 판결이라고 밖에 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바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예, 없습니다. 예.